보고 듣기만 해도 자연스럽게 그냥 외워지는 재미있는 광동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 주검 시자인데, 자, 이 부분을 엉덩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부분을 다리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여기서 음, 자, 엉덩이, 다리. 자, 자, 엉덩이에서 물이 쏟아져요. 뭘까요? 음, 오줌이에요. 너무 쉽죠? 오줌. 자, 우리 그 비뇨기과 할 때 그 요, 분뇨할 때 그 뇨자예요. 자, 어떻게 읽냐? 광동어에서는 리우라고 읽어요. 리우, 리우. 자, 오줌. 자, 다음. 자, 엉덩이에서 오줌만 나오는 게 아니죠. 또 뭐가 나와요? 똥이 나오죠. 자, 똥이 나오는데, 자, 쌀미자를 써요. 똥이에요, 똥. 음. 자, 어떻게 읽냐? 씨. 이거는 한국에서는 잘 쓰지 않는 한자예요. 씨, 똥이에요. 자, 엉덩이에서 또 뭐가 나와요? 음, 방귀가 나오죠, 방귀. 방귀가 나오는데 방귀, 오줌과 똥은 실, 실체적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방귀는 볼 수가 없죠. 볼 수 없지만 있어요. 그걸 어떻게 표현을 하냐? 소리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음, 방귀 소리와 비슷한. 음. 중국 보통화에서는, 중국어에서는 이거를 피라고 읽어요. 근데 광동어, 광동어에서는 페이, 음, 페이라고 읽어요. 자, 이 글자에 현혹되면 안 돼. 이거는 예, 소리를 나타내는 거예요. 자, 이거는 방귀. 음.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엉덩이에서 물이 나와요. 오줌이에요. 리. 엉덩이에서 쌀이 떨어져요. 씨, 똥이에요. 자, 엉덩이에서 무슨 소리가 피하고 나요. 자, 페이, 방귀예요. 페이. 다시 한번 리, 씨, 페이. 자, 이거 잊어버리기가 어, 외우는 것보다 잊어버리기가 더 음, 어렵겠죠. 자, 여기까지 우선 세, 어, 단어 세 개를 벌써 끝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그럼 이 지금 배운 단어를 다른 단어하고 한번 연결을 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이게 무슨 글자예요? 급할 급자죠. 급. 음. 이 정도는 알고 있죠. 자, 여기에 자, 오줌이라는 글자가 들어가요. 야, 이 급할 급자는 우리는 급이라고 읽지만 광동어에서는 깝이라고 읽어요. 깝. 그래서 깝, 리, 깝, 리 하면 오줌이 급하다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급똥은 깝, 씨 하면 되겠죠. 깝, 씨, 깝, 리, 깝, 씨 하면 똥이 급하다, 오줌이 급하다 이런 뜻이에요. <clears throat> 자, 우리도 똥, 오줌이라는 단어가 있지만 좀 우아하게 표현할 때는 대변, 소변 이렇게 표현을 하죠. 홍콩도 똑같아요. 대변, 소변이라는 말을 주로 써요. 근데 이 똥, 오줌이라는 단어는 친한 친구 사이, 가족관계, 어, 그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변 보러 가라고 점잖게 표현을 할 수도 있고, 아, 나 똥 싸러 가, 나 급, 지금 급똥이야, 오줌이 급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듯이, 음, 똑같아요. 그러면 깝을 지우고, 자, 똥을, 어, 우리가 소변을 보다, 대변을 보다, 어, 동사로 보다라는, 음, 동사를 쓰죠. 자, 근데 똥, 오줌은 똥을 보다, 오줌을 보다라고 안 해요. 똥을 싸다, 오줌을 싸다 하죠. 음, 좀 저급, 저렴하게 표현이 되죠. 어, 광동어에서도 똑같아요. 음. 자, 똥, 오줌을 싸다라는 단어는 자, 똑같아요. 여기에. 음. 자, 이거는, 이거는, 어, 모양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이걸 어떻게 읽냐면 앞에 있는 엔지는 우리 종성에 들어가는 이응이라고 보면 돼요. 우리 초성에 이응이 들어가면 발음이 없죠. 묵음이죠. 발음이 안 되죠. 어, 근데 이 광동어에서는 초성 이응 발음이 있어요. 그 초성 이응 발음을 엔지로 표현을 해요. 그래서 엔지오가 되면 ngo가 돼요. ngo. 근데 그냥 편하게 오라고도 읽어요. 어, 이거는 똥오줌을 싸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한국어에서는, 음, 우리 한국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그 한자예요. 자, 오줌을, 오줌을 싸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자, 이거는 쉬운 발음으로 읽을게요. 오리오 그러면 돼요. 오리오, 오줌을 싸다, 똥을 싸다, 오씨, 오씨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오리오, 오씨는 똥을 싸다, 오줌을 싸다라고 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직장이나 아니면 자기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이나 그런 자리에서는 사용하면 안 됩니다. 친구끼리 편한 사람 관계에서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지만 편한 사람, 편한 관계에서 사용하는 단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돼요. 여기서 벌써 두 단어를 배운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clears throat> 자, 똥이라는 단어라고 했죠. 그리고 C, C 이렇게 읽어요. C. 음. 자, 이 C라는 단어를 어, 다른 단어와 연결을 해볼게요. C, 똥. 똥은 우리 몸에서 배출되는 좀 더러운 물, 물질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코, 코에서 나온 더러운 거. 음. 자, 코는 우리 코 비자, 이비인 후과 코 비자. 음. 뒤에 C를 쓰면 돼요. 음. 자, 코 비자는 우리는 B라고 읽지만 음, 광동어에서는 베이라고 읽어요. 그래서 베이시, 베이시 그러면 코딱지가 돼요. 코딱지, 베이시. 다음, 다음엔 자, 코에서도 뭔가 나오지만 눈에서도 뭔가 나와요. 음. 자, 눈 안자인데 우리는 안이라고 읽죠. 어, 광동어도 비슷해요. 광동어는 자, 종성 이응이 앞에 가 있죠. 안, 안, 그냥 안이라고 해도 되긴 하는데 <clears throat> 안이라고 읽으면 돼요. 안시 그러면 눈곱이 되는 거예요. 안시, 눈곱. 자, 또 귀에서도 뭔가 나와요. 자, 귀 이자죠. 이. 자, 홍, 어, 광동어 발음도 어, 같아요. 성조만 다를 뿐이에요. 성조가 있을 뿐이고 어, 우리하고 우리가 하, 읽는 한자 음하고 같아요. 이. 그래서 이, C, E, C 그러면 귓밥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코딱지, 베이시, 베이시. 어, 그다음에 눈곱, 안, 시, 안, 시. 그다음에 귓밥, 이, 시, 이, 시 해서 우리 몸에서 배출되는 더러운 그런 물질, 물질에 C를 쓴다라는 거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 자, 자, 이 C에 대해 이 C 글자로 어, 하나 더 음, 배워봅시다. 자, 욕인데 욕이에요. 욕을 배워볼게요. 우리도 우리말에도 있죠. 야, 너 똥이나 처먹어. 음.
자, 먹을 식자죠. 이거는 어, 파, 병음을 에스아이케이라고 쓰기 때문에 예, 식이라고 읽을 수 있지만 식이 아니고 색이에요. 색. 그래서 섹시 그러면 똥 먹어라 이 뜻이에요. 섹시, 색. 음. 먹다라는 동사예요. 색. 자, 우리가 똥을 싸다, 오줌을 싸다는 다시 한번 보면 오라고 했죠. 오, 이거는 똥오줌을 똥 오줌을 싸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가 또 뭘 배웠죠? 어, 방귀 배웠어요. 방귀. 방귀는 음, 베이, 베이 이게 방귀예요. 어, 방귀. 방귀는 음, 방귀를 뀌다는 이, 오, 이 동사를 사용하지 않아요. 어. 방출하다. 이 방자를 써요. 음. 그래서 방귀를 뀌다는 퐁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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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귀를 끼다. 음. 자, <clears throat> 다음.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자, 이건 엉덩이 다리예요. 자, 엉덩이 거기에서 엉덩이라는 부분에서 뭔가 나오기만 한 게 아니라 거기 뭔가 있어요. 자, 거기에 뭔가 있습니다. 음. 자, 이거는 우리 근조할 때 이거하고 같은 글자예요. 음, 이 두 개는 같은 글자다. 근데 우리가 근조할 때만 많이 쓰는데 어떤 의미가 있냐면 매달다, 매달리다 라는 뜻이 있어요. 매달리다 라는 뜻이 있어요. 자, 이게 매달리다 라는 뜻이 있어요. 이거는 매달리다. 그러면 엉덩이 밑에 뭔가 매달려 있어요. 자, 어떻게 읽냐면 띠, 자, 올라가는 의미예요. 띠, 띠. 엉덩이 밑에 뭔가 매달려 있어요. 남자 성기를 얘기해요. 남자 성기. 자, 명사로 쓰이면 남자 성기고 동사로 쓰이면 이 뜻이에요. 자, 그럼 여자 성기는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여자 성기는 자, 엉덩이.
이거는 무슨 뜻이에요? 구멍혈자예요. 구멍혈. 자, 엉덩이 밑에 구멍이 있어요. 항문이 아니라 이거는 여자 성기예요. 여자 성기. 이거는 어, 음, 빼이, 발음이 빼이. 근데 여자 성기, 이 여자 성기를 나타내는 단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요거는 잘 사용하진 않아요. 어, 근데 알고만 계시면 돼요. 자, 엉덩이 밑에 뭔가 매달려 있어요. 매달려 있다고 표현된 글자 띠우라고 읽는데 남자 성기를 나타내요. 이제 구멍 혈자를 쓰면 여자 성기를 나타내요. 자, 이 글자를 왜 어, 지금 음, 설명을 드리냐면 이게 아주 사용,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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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사용이 돼요. 욕할 때. 자, 그냥, 그냥 이 글자만 써서 욕을, 아니, 자, 그냥 띠우만, 띠우라고만 욕을 하기도 해요. 이 글자 한 글자로만 욕을 하기도 하고, 그러면 그냥 이 뜻이에요. 근데, 음, 자, 이건 너라는 뜻이에요. 자, 이거, 우리 이거는 어미 모자 다 알고 있죠? 음, 이게 바로 엄마라는 뜻이에요. 엄마. 엄마. 이거는 너. 그러면 대충 해석이 가능하죠. 너네 엄마랑 하다. 이거 너무 아주 심한 욕인데 아주 흔하게 사용하는 욕이에요. 음. 자, 읽는 방법은 띠우, 레이, 로, 모. 음. 원래 이 어미 모자는 모, 오성인데 어, 이 로모로 이렇게 쓰면 이성으로 발음이 돼요. 음. 띠우, 레이, 로, 모, 띠우, 레이, 로, 모, 띠우, 레이, 로, 모. 어. 음. 자, 요걸 알려드린 이유는 사용하라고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사용할 기회는 없겠죠. 음. 사용하라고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재밌게 알아두시라. 두 번째, 혹시라도, 혹시라도 누군가 욕을 하면, 아, 이, 이 사람이 나한테 욕을 하고 있구나. 이 사람이 누군가에게 욕을 하고 있구나. 화가 많이 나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어, 그런 의미로 그냥 알아두시다 라는 의미로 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보고 듣기만 해도 그냥 외워지는 재미있는 광동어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